오늘은 저희 학생이 해석 후 정답 느낌은 받았지만 문법이 맞지 않아서 헷갈렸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Customers who place bulk orders can be 밑줄 for discount. 자, 번역은요. 대량 주문을 하는 고객들은 할인을 위해 밑줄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Diminish 줄어들 수 있다, target 목표로 될 수 있다, consider 고려될 수 있다, regulate 통제될 수 있다, 제어될 수 있다. 해석을 해보면 누가 봐도 아, 이 대량 주문한 고객은 할인을 위해서 고려가 될 수 있겠구나 해서 정답을 C로 쓸 수 있는데 저희 학생이 이제 뭐라 그러냐면요. Consider는 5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be p.p. 수동태가 왔을 때는 최소한 목적격 보어인 형용사 정도는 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형용사가 지금 없어서 답을 못 찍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가 틀린 건 아니지만 지금처럼 독해 문제에서는요. 문법을 너무 들이밀게 되면 해석이 안 될 수도 있고 정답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 문제는 해석으로만 처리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저희 학생의 선지 두 개 중에서 어떤 것을 정답으로 골라야 할지 몰라서 헤맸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Accepting merchandise returns after 30 days purchase is 밑줄 to store policy. 자, 번역은요. 구매 30일 후 제품 반환을 받는 것은 가게 정책의 밑줄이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Reverse 뒤집다, dependent 의존적인, contrary 위배되는, 상반되는, negative 부정적인. 저희 학생이 해석을 해보고 나서 아, A하고 C 중에서 골라야 되겠구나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거기까지 갔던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오답 요청을 했었는데 제가 이 선지를 보고 이 문제는 쓰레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이 독해 문제에서는요. 이 품사를 일치를 시켜줘야 되는데 문제는 얘는 지금 동사에 나올로 동사. 근데 지금 비동사 뒤에는 일바가 지금 형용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답 바로 C로 쓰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만약에 A를 쓰고 싶다 하실 때는 어떻게 되느냐? Purchase까지 쓰시고 reverses the store policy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 학생이 정답으로 생각했던 선지의 문법적 특성으로 인해서 정답으로 쓰지 못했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밑줄 Mr. Jones wants to enjoy lunch at a reasonable price. He visits a local food court. 자, 번역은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점심을 즐기기를 미스터 존스 씨는 원한다. 밑줄 그는 지역에 있는 푸드코트를 방문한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rather than 뭐뭐보단 차라리 until 뭐뭐 때까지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여러분, 해석을 해보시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점심을 즐기기를 원할 때마다 그는 여기를 방문한다. 그럼 깔끔하게 딱 떨어지죠. 그 D번을 쓰면 되는데 이제 저희 학생이 이제 뭐라 그러냐면요. 아니, 얘는 whenever는 복합관계 부사인데 관계 부사는 왼쪽에 때를 가리키는 선행사가 와야 되는데 얘는 안 오고도 어떻게 뭐가 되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것이 복합관계 부사와 일반 관계 부사의 차이점이에요. 왼쪽에 선행사가 없어야 되는 것이요. 이 복합관계 부사이기 때문에요. 그 부분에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오늘 토익 수험생들 중 상당수가 어렵다고 느끼는 계속적 용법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Miss Lee has several staff in the store. The youngest of 밑줄 is the most diligent.
자, 번역은요. 이 선생님은 가게에 직원이 몇 명 있는데 그들 중 가장 어린 직원이 가장 부지런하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Which, who, them, whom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에서는요. 가장 깔끔한 구조가 the store 바로 다음에 and를 쓰셔서요. The youngest of them 이렇게 해서 C번으로 쓰시면 가장 깔끔하겠는데 문제는 지금 and가 없죠. 그때 이제 관계대명사가 들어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자, 전사지니까 당연히 관계대명사 목적격에 대해야 될 테니까 A하고 D 중에서 골라야 되겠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밑줄이 사람을 가리키는지 아니면 사물을 가리키는지 봐야 되는 거죠. 사물이면은 store이 되겠고요. 사람이면은 staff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그들 중에서 가장 어린 직원이라는 얘기니까 당연히 staff를 받겠죠. 그래서 정답을 D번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반 목적격 대명사와 재귀대명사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These days, many investors are trying to protect 밑줄 from the financially unstable market.
자, 번역은요. 요즘 많은 투자자들은 재정적으로 불안정한 시장에서 밑줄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 중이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Them, it, themselves, itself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A, B, C, D가 공통적으로 얘는 대명사라는 거죠. 대명사라는 얘기는 첫 번째 기능이 뭐냐면요. 왼쪽에 있는 명사를 받아입니다. 그 밑줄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봤더니 명사가 investors 복수명사죠. 복수명사라는 얘기는 정답을 A하고 C 중에서 고르셔야 되겠는데 그 다음에는 재귀대명사냐 아니냐 그걸 따지셔야 됩니다. 자, 재귀대명사가 되려면 얘를 빼도 말이 돼야 되는데 얘는 빼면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주어랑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보호하는 대상이 investors라는 거니까 당연히 주어하고 equal 관계 성립해서 정답을 C번으로.